시작.
이 뭐야, 왜 이렇게 쉬워? 뭐야? 구공야. 이야자자라라 또빠야?
자, 이제 소리 내지 말고 집중해서 하세요.
아, 딸꾹질 좀 하네.
쉽지 않네요. 잘하고 있어요. 시작.
네, 잠시만. 딸꾹질이 멈추졌니? 아직도 멈추.
엄청 조심스럽게 하네. 왜 예전처럼 팍팍팍팍팍 쓰지요?
네. 빵빵빵빵빵빵빵빵 할 수 있긴 한데
어허,
안 들리는 게 중요.
그럼 안 틀리는 게 중요하지.
좀 빵빵 해볼까?
그러다 다, 그러다 다섯 개 틀리면 50장 더 하는 거야.
그러다 틀릴 것 같아. 네.
누가 다시 가서 해. 할 때 잘해야지.
아니, 그래도 하, 이, 삼, 저, 리, 하, 긴, 하면서 하라고 하는데.
아, 얼른 해. 집중. 오유, 팡팡하면서도 잘하네.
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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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, 뿌빠뿌.
오, 오, 천주 나오네.
저,
4 더하기 6이 그렇게 오래 걸릴 계산이야?
아니, 저 한 번에 빵빵빵 해보려.